에프엑스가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겠지.
네.
지엑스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. F, F 합성한 게 몇이야? 사엑스 빼기 구일 때 a 값을 구하라. 그다음에 G 합성 에이치엑스 값이 에프엑스일 때 에이치엑스를 맞추는 거지.
네.
그럼 첫 번째 어떻게 해야겠어? 그냥 F를 여기다 넣으면 되니까 F에 이엑스 플러스 a가 되지, 이렇게.
네.
그다음에 얘를 덩어리로 하면 덩어리의 두 배 더하기 a니까 이렇게 나와서 삼에이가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러니까 a가 마 삼이 되겠지.
네.
그래서 고쳐주고 이걸 풀면 돼. 오케이?
네.
에이치엑스를 덩어리로 생각하면 덩어리는 마이너스 덩어리 플러스 이가 되겠지. 그게 이엑스 빼기 삼. 에이치엑스는 몇이 돼? 오 빼기 이엑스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그 다음에 삼 번. K를 모른다고. 근데 지엑스는 알지.
네.
에프엑스도 알지. 케이엑스를 구하는 방법이 뭐야? 얘를 치환해. T로 치환해. 뭐라고? T로 치환.
T.
그럼 X는 몇이 돼? 이마 T지.
네.
그럼 케이티는 어떻게 돼? 이마 T 빼기 삼. 그래서 일 빼기 이티가 되니까 다시 원위치 T를 X로 다시 바꿔. 이게 답이 나오는 거야.